우리들이 태어난 곳은 러시아 사할린입니다. 2010년에 부모님들의 고향인 대한민국으로 영주 귀국했습니다.
Меня звать Хан Кин Юк, по-русски Геннадий Николаевич. В русской школе, поэтому корейский языком у меня большие затруднения. В Корее я был в 1988 году после Олимпийских игр. Был капитаном торгового судна «Сахалин лес» на ремонт Улсан. Последующие годы и встретился, там же нашел всех родственников и по жене, которые живут. Родина Кёнсанпукто, Мунгёнси, Каунып. В данный момент мои братья, сестры все живут, общаемся. Ну, так-то в Корее я бывал часто, в основном в Северной Корее. А 88 года до 2000.
일제강점기 저희 부모님들은 1939년부터 1945년까지 일본군에 의해 강제징용되어 부산항을 출발, 일본을 거쳐 러시아 사할린 섬 탄광촌에 오게 되었습니다. 1945년 8월 15일 일제가 패망하고도 저희 부모님들은 정치적인 이유로 그리운 조국 대한민국으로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원명훈입니다. 러시아 이름은 빅토르 합니다. 1945년 7월 27일 러시아 땅 사할린 섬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성함이 원갑이고 어머니는 정성액입니다. 아버지는 1916년생이고 어머니는 1924년생입니다. 경남 삼천포시 서포면에서 부모님들이 결혼해가지고 소와 17년 강제 모집으로 러시아 땅 사할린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영주교육 하는데 제 딸하고 아들은 아직 러시아 땅에 남아 있지요. 손자, 손녀들도 그게 다 남아 있습니다.
부모님들 고향으로 오기 위해선 1945년 8월 15일 이전에 태어난 사람에게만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나와 가장 친한 친구는 1945년 8월 16일 태어나 대한민국으로 영주 귀국할 수 없어서 결국 눈물을 흘렸습니다. 부모님들이 항상 그리워하고 가고 싶어했던 고향인 대한민국에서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지만 나는 마냥 기뻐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조국이 이산가족을 만들었지만 나 역시 부모님들 고향인 대한민국에서 살기 위해선 사랑하는 가족과 이산가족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성명은 송국찬임, 생일날은 3월 3일 1945년도입니다. 근데 한국말은 똑똑하게 모릅니다. 왜냐하면 산골짜기 아버지한테 야망구 일 하는 데 가서 올 때 공부할 때 못 내려와서 이제 그 러시아 학교 들어갔습니다. 1991년도에 한국에 들어올 때 그때 이제 고향 가봤습니다. 경상남도 합천군입니다. 사촌 형님하고 만났습니다. 두 번째는 만났는데는 2012년도에 요 한국에 와가 들어와서 이제 서천에서 살면서 그 고향 또 한번 가봤습니다. 몸이 좀 나쁘니까 아프고 하니까 나이가 내보단 한 13살이나 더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되는가 이제 똑똑히 모르겠습니다. 전화해봤다 전화도 안 받고 또 한번 그거 가봐야 되는데 어떻게 되는가 모르겠습니다. 자식들 있는데 근데 다른 시내에서 다 살고 있습니다. 그 혼자 사촌 형님 혼자 있습니다. 너무 마을 되도 그 작은 마을이니까 20명밖에 안 삽니다. 그 마을. 다 영감들하고 할머니들 다 그거 살고 아들은 어디 없습니다. 그 마트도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이름은 허봉수입니다. 44년생이고 부모님도 고향은 전라북도 정읍입니다. 제가 이제 영주귀국 들어와서 서천에 들어왔는데 이제 처음에 좀 문화적인 좀 차이가 있어가지고 좀 어려웠어요. 어려운 점은 뭔가 하면 다른 건 아니지만도 뭐 우스운 얘기 같지만 짐장할 적에 좀 이상한 게 있었어요. 여기서는 한국에서는 여자들만 여성들만 모여서 짐장을 하거든요. 우리 러시아에서는 우리 부모들은 그렇게 사는 것 같아요. 예전에 여자들은 뭐 집안일을 다 하고 남자들은 안 하고. 그런데 여기 와서 이제 우리는 이제 유럽 문화를 할까요? 그걸 들어가지고 이제 여자 남자 공동이라 하거든요. 무슨 이런 일을 하면 같이 했어요. 다. 그리고 이제 우리 부모들하고 같이 살았다 보니까 음식 그 차이는 크게 없었어요. 여기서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러시아에서 다 해먹고 했지만도 음식 이름 그것이 좀 처음에 어려웠어요. 무슨 찌개, 우리는 찌개란 말은 그렇게 안 했거든요. 된장국을 뭐 지진다 뭐 이렇게 그런 뭐 사투리 말로 옛날 촌에서 나왔다 보니까 그런 말 했는데 여기 음식 식당에 가면 우리 사람들은 엄청 어렵게 그거 해요. 음식 이름을 모르다 보니까 아 이거 무엇인지 학교에서나 언제든지 어르신들을 존경해라. 그렇게 살았거든요. 배우고 살았거든요. 그러면 버스를 들어가면 어르신들이 들어오면 꼭 젊은 아들이 일어나서 자리를 내줘요. 어르신이 앉으라고. 근데 한국에는 좋으니까 그런 것이 없어요. 이렇게 보니까 딱 앉은 대로 젊은 사람들이지만 늙은이들, 노신들이 들어와도 모르는 것처럼 하고 그저 앉아있고. 근데 옆에서 누구도 말을 안 하거든요. 자리를 좀 어르신한테 좀 비켜줘라. 그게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제 이름은 이삼부입니다. 러시아 이름은 미하일입니다. 한국 와서 한국말도 모르고 한국어도 몰라서 복지관에서 우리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3년 동안 공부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부모님들은 다 돌아가셨습니다. 1990년도 KBS 방송 화상 부산, 서울, 사할린 방송할 때 어머님이 그 방송 듣다가 혈압을 올라가서 쓰러졌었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셨습니다. 부모님들 돌아가기 전에 서원은 꼭 우리들 보고 한국 가서 친척을 꼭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몇 년 동안 찾아보다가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 소원을 이루어 드리고 싶습니다. 아예 어떻게 된가 하면 우리 돌아가기 전에 부모님들이 이름을 주소를 다 적어서 놨습니다. 근데 집에 화재로, 안에 화재로 다 타버렸습니다. 그래서 못 찾게 됐습니다. 그래 주소도 없어지고 사진도 없어지고 다 없어졌어요. 혼자 찾고 있어요. 경기도라는 걸 알지. 아버지 경기도라는 수원시인가 뭐 어딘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머니 쪽으로도 저 경주, 그게 경주로 가보니까 못 찾겠습니다. 거기 갔다 왔는데 평택도 갔다 오고. 예, 찾아오면 좋지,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저희 부모님들은 평생 대한민국을 그리워했습니다. 살아생전 대한민국 땅을 밟아보지 못했지만 우리들은 부모님이 그토록 그리워하시던 대한민국에 2010년 영주 귀국하여 크고 작은 문화적 차이를 경험하면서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